그걸 하니까 확실히 그래서 모공도 좀 줄어들고 피부 결도 매끈해지고 잔주름이 확실히 좋아져요. 그래서 화장도 굉장히 잘 먹고 거의 안 아프더라고요. 드디어 이번 연도 제가 첫 시술을 <laughs> 해봤습니다. 이제까지 안 했던 시술을 좀 추천받아서 해봤는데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시술 제가 받았던 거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처음인 시술들이 있어서 굉장히 궁금했고 사람들이 가성비 가성비해서 이게 진짜 가성비가 있나 했는데 가성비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제가 받았던 거는 리쥬톡스라고 리쥬란하고 스킨보톡스를 좀 교차해서 맞는 시술을 했고요. 그거 플러스 이제 스타룩스 아이콘이라는 레이저를 첫 번째로 같이 했었어요. fractional 기법의 레이저인데 모기장처럼 막 레이저를 조사하는 거래요. 그래서 그 에너지가 들어가서 진피를 자극해서 콜라겐을 재생시키고 피부를 빨리 재생되게 하는 효과를 가져온다고 하는데, 저는 스타룩스 아이콘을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꾸준히 받아주면 뭔가 복리이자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까 말했던 리쥬톡스는 병원마다 좀 다를 텐데 리쥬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스킨 부스터예요. 피디알엔 성분을 피부에 안에 넣어주는 건데 역시나 맞고 나니까 좋습니다. 피부가 광이 나고요. 스킨보톡스는 가장 효과가 빠르고 가성비가 진짜 좋다고 해요. 이거를 표피층에 주사를 해서 표피의 잔주름도 좀 좋아지고 모공도 확실히 줄어들고요. 피부가 좀 결이 매끈매끈해져요.
통증은 어떠셨나요?
처음 했을 때는 사실 아이도 낳아봤고 하니까는 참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냥 마취크림만 바르고 했는데 주사가 <laughs> 피부 전체에 이제 주사를 하다 보니까 통감이 쌓이다 보니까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번에 두 번째 했을 때는 저는 그냥 신경 차단 프로그램을 썼고 그걸 하니까 확실히 거의 안 아프더라고요. 모공도 좀 줄어들고 피부 결도 매끈해지고 잔주름이 확실히 좋아져요. 그래서 화장도 굉장히 잘 먹고 우선 거울 보기가 좋습니다. 반짝거리거든요.
첫 번째 시술에서의 고통의 정도 일부터 십을 따진다면 어느 정도였어요?
한 칠?
칠?
네.
<laughs> 많이 아팠는데요.
네, 많이 아파요.
정말요?
주사 바늘이 계속 들어가잖아요. 쌓이면 쌓일수록 그만한다고 할까? <laughs> 어, 근데 돈 아까워서 못하겠다.
그러면 아까 통증 관리 프로그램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다음에는 일부터 십까지 어느 정도?
그거는 한 이?
이?
네, 진짜 거의 안 아팠어요. 그리고 가성비가 정말 좋고 효과가 빨리 올라와서
사실 가장 유명한 레이저로는 요즘에 써마지나 아니면 울세라 이런 게 유명하잖아요. 그런 것과는 차이가 어땠어요?
아마 써마지는 진짜 고주파 에너지를 조사해서 재생을 유도시키는 건데, 스타룩스는 레이저를 fractional이라 그래서 되게 미세하게 빔을 조사를 한대요. 그래서 모기장처럼 세세하게, 그래서 진피를 자극해서 재생을 유도하는 것.
받고 나면 탄력 좋아지고 피부 결 좋아지고 약간 피부 톤도 밝아져요. 아, 그리고 진짜 중요하게 좀 안 아파요. 써마지는 수면 마취 많이 하시잖아요. 아파서 거의 못 받는다고 하시는데 스타룩스는 그냥 마취 크림만 받고 해도 될 정도로. 그리고 이전에 프락셀 레이저는 표피를 조금 상처를 내서 막 딱지도 지고 색소 침착도 있고 그랬잖아요. 근데 얘는 박피를 안 하고 바로 진피에 조사를 하다 보니까 겉에는 피부 표피는 그냥 스탬프 자국 정도? 점점 그 스탬프 자국 사이사이로 피부가 이렇게 도자기처럼 매끈매끈해지는 게 보여요. 그래서 아, 이거는 <laughs> 좀 중독성이 있는 레이저다? 얘는 좀 꾸준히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써마지는 그리고 우선 비싸. 상당히 부담이 돼서 못 받는? 그래서 저는 조금 가성비 있는 것들로 하면은 그 두 가지 진짜 괜찮았다?
스타룩스라는 건 사실 저는 되게 생소하거든요. 그 레이저가. 주기는 어느 정도 받으시고 확실히 어떤 효과가 있나요?
주기는 이제 원장님이 추천하시기로는 한 달에 한 번 혹은 두 달에 한 번 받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실천을 해보려고 했는데 비용적인 면이나 사실 시간이 나지 않아서 저는 육 개월에 한 번 이렇게 맞았는데, 열감이 이제 많이 발생하는 곳에 갔다 오면 피부가 아이스크림 녹듯이 뭔가 피부가 축축 늘어지는 느낌이 나요. 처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 스타룩스를 받으면 피부가 이렇게 <laughs> 쭉 당겨지는 느낌이 좀 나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스타룩스는 통증이 어느 정도였나요?
아, 스타룩스는 그냥 참을만 하죠. 사? 스타룩스는 사실 마취 크림만 발라도 별로 안 아프더라고요. 그냥 금방 쏘고 금방 끝나니까. 그래서 이 정도는 참을만 하다?
그러면 가장 유명했던 울써마지, 울세라, 지금 말씀하신 스타룩스 이거 중에 가격 대비 가장 좋았던 거는?
저는 차라리 스타룩스를 여러 번 하는 거.
그 세 개 중에 아픈 정도는?
고통으로 따지면 울써마지가 가장 고통이 크고, 그 다음은 이제 스킨보톡스랑 리쥬란, 세 번째가 스타룩스. 이게 피부가 좀 좋아지고 나니까요, 또 욕심이 살짝 생기더라고요. 입술이 나이가 들면서 인중이 조금 길어지고 입술에 주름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늙어 보여요. 입술 주름이 많아서. 젊을 때는 막 그 앵두 입술이라고 하잖아요. 뭔가 반짝이고 주름도 없었는데 확실히 나이가 들면서 주름도 많이 생기고 인중도 좀 길어지고 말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입술이 얇아지니까 저는 제 얼굴이 아, 이 부분 조금 보완했으면 좋겠다, 피부가 좋아지고 나니까. 그래서 입술 필러를 좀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그래도 훨씬 만족해요, 저는.
필러 중에 가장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입술 부위가. 통증은 어느 정도셨어요?
아프긴 한데 저는 스킨보톡스랑 리쥬란보다 참을만 하던데요. 이물감이 큰 거는 원하지는 않아서 저는 입술 주름하고 이제 모양 형태만 조금 더 도톰하게 하길 원해서 건조함이 덜하고요. 그리고 립밤을 살짝만 발라줘도 하루 종일 간다. 그리고 보기가 좋다. 가격 대비 저는 좀 만족도가 높았어요.
느낌이 이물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물감이 아예 없다고 하면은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실생활을 하는데 문제는 없을 정도?
그러면 가장 최근에 한 시술은?
아, 최근에는 목주름 같이 갔잖아요, 우리. 저거 받았잖아요. 슈링크 받지 않으셨어요? 얼굴? 아파서. <laughs>
반만 받는 것도 얘기해야 되나요? <laughs>
아파서 반반.
얼굴에 슈링크를 반만 받는 사람도 있나요? <laughs>
목주름 저희 진짜 좋아졌죠?
목주름이 정말 요즘에 많이 유행이더라고요.
유행이에요? 목주름.
네, 이렇게 쇼츠나 이런 데서 목주름 피는 영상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사실 목이라는 게 되게 얇은 살이기도 하고 예민할 것 같아서.
아, 무서워. 음, 무서워. 너무 징그러.
네, 근데 저는 받고 매우 만족한 시술.
이 시술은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줄기세포하고 고압산소 치료를 저는 했어요. 고압산소 치료는 이명이랑 이제 염증 때문에 받아본 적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시술인데 이것 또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목주름 같은 경우는 통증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저는 통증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거의 통증을 못 느껴가지고 안 아팠어요, 사실.
그럼 목주름 같은 경우는 그러면 시술 당일날 어떠셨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조금 무섭다? 목에 이렇게 자국이 있으니까 조금 가려야 된던 정도? 그거 말고는 다 괜찮았고, 줄기세포랑 고압산소는 확실히 받으니까 좀 체력이 올라오고 재생이랑 이제 체력 때문에 했었는데 어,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고압산소 치료는 운동선수분들이 많이 받으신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그게 정말 그 몸을 재생시키는 데 도움이 되나요?
아무래도 그 활성산소나 이런 관리하는 데 좋고, 원래는 이제 고압산소 챔버는 중독 같은 거 있죠. 그거 치료할 때 고압으로 산소를 빨리 넣어줘서 탄소를 배출시켜내서 세게 하는 건데, 예전에는 대학병원 같은 곳에만 이제 대형 챔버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성형외과나 피부과에도 안티에이징 그리고 웰에이징 관리로 같이 고압산소 챔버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좋아요. 옛날에 이명이랑 이런 게 심하게 와가지고 염증하고 부산까지 내려갔었어요. 그 개인 챔버 있는 곳을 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비인후과였는데 거기까지 가서 치료를 받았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대중화가 돼서 곳곳에 있다. 그래서 한번 그것도 경험을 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럼 주기는 어느 정도?
주기는 사실 한 달에 한 번이면 좋은데 저희가 비용 문제도 있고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
통증은 없는 거죠?
고압산소는 전혀 통증은 없죠.
병원이 너무 많잖아요. 요즘에 피부과 너무 많은데 병원을 고르실 때 특별하게 생각하시는 조건이 있나요?
병원을 찾을 때 대부분은 가격을 비교하기도 하고 장비를 보기도 하고 원장님, 그 의사 선생님 병원 결을 보기도 하는데, 저는 병원 원장님 철학을 우선 보고요. 제일 먼저 그걸 좀 보고 그 뒤에는 우리 그거 생각하면 돼요. 장비들 있잖아요. 진짜 고가의 관리, 이제 고기능을 가진 카메라더라도 우리 같은 아마추어가 이걸 만지면 어떨까요? 작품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아, 각각의 원장님들의 그 인사이트, 통찰력이랑 진료 그 실력으로 다른 거구나. 이 교정도 그냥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원장님의 판단하에 이 이빨을 어느 시기에 고무줄을 묶어서 당기고 어느 시점에 빼고 어느 쪽을 당기고, 이거는 각각의 개인마다 다른 거거든요. 결국은 원장님이랑 맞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첫 번째로는 좀 진정성은 확실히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내가 믿고. 그래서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실장님이 상담해주는 병원은 찾지는 않아요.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눈을 가린 상태에서만 보고 원장님 얼굴도 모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는 좀 선호하지는 않아서 몸이고 건강이고, 그리고 몸이 한번 무너져 본 사람들은 압니다. 이거 잘못 건드려서 <laughs> 얼마나 큰 파급 효과를 가지고 오는지. 그리고 예뻐지려고 그냥 한 건데 안 좋게 되면 안 되니까 그거 중요하겠죠.
혹시 촬영 끝나면 병원 주소 알려주실까요?
<laughs> 네, 물어보지.
그러면 시술 받고 당일과 시술 후에 일주일 정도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들었는데 어떻게 관리하세요?
당일 우선 주사 바늘로 시술했거나 레이저로 이제 자극을 줬기 때문에 민감하게 관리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피부 자극이 있으니까 조금 더 자극되는 화장품을 우선 배제를 하시고 세안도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시고 선크림 잘 바르시고요. 만약에 상처가 있는 부위다 하면 선크림도 그냥 살짝 배제하고 자외선만 차단해주세요. 모자하고 양산 같은 걸로. 그리고 태양 많은 곳 가지 마시고 또 재생크림 꼭 발라주시고요. 보습 관리를 진짜 잘 하셔야 돼서 당일이랑 이제 시술 후에도 계속.
그럼 메이크업은?
메이크업은 저는 그냥 하는 편인데 회사에 가야 되니까 가볍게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시술 계획을 하잖아요. 병원을 가려고. 근데 당장 내 피부가 늙은 것 같으니까 아무 시도도 안 해보고 이제 병원 먼저 급하게 달려가서 기대를 합니다. 근데 홈케어로 우선 관리를 해보세요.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병원에 가서 무언가를 받으시는 게 효과도 훨씬 좋아요. 그리고 피부 장벽이 망가진 상태에서는 어떤 시술을 해도 사실 오히려 효과가 떨어지기도 하고 자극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 장벽 관리를 좀 해보시고, 내가 당장 진짜 급하다, 피부 장벽을 병원에서 관리를 받겠다 하시면 이제 가셔서 부스터 관리 그리고 민감성 관리 같은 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보시는 걸 저는 진짜 추천드려요.
그러면 오월인 지금부터 혹시 받으실 계획이거나 아니면 아 이건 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는 시술 있으신가요?
저도 부지런히 우선 아까 얘기했던 스타룩스랑 스킨보톡스 있잖아요. 주기적으로 받아보려고 하고, 지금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화장품 관련해서 제가 튼살로 좀 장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병원이랑 시술이랑 연계해서 좀 하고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한번 경험담을 얘기 드릴게요. 제가 임신하면서 튼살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그거 없애는 거 또 before after로 한번 찾아올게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시술 제가 받아보고 경험담을 함께 나눠드렸는데요. 주위에 피부과로 고민을 하시거나 시술 경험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사랑하는 지인이나 친구가 있다면 한번 공유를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좀 연령대별로 추천할 시술을 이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아, 아. 들리나요? 들려? 됐어? 음. 왜? <laughs>